마지막 단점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아이폰의 마지막 단점. 것 같아요. 색깔 개 이쁘지? 내가 기억하는 아이폰의 마지막 모습은 여기가 통유리였거든요? 통유리가 아니라 더 이쁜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 아이폰14 여러모로 레전드예요. 뭐야 이 카메라 이 대포. 물론 지금 카메라가 이만큼 튀어나와갖고 카메라 보호 필름을 붙인 거긴 해요. 케이스까지 붙이니까 무슨 핸드폰 절반만 해. 이게 사진으로 볼 때는 아예 뭐 카톡티 심해봤자 얼마나 심해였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주머니에 넣고 빼고 할 때 존나 거슬린다. 허벅지에서 계속 찌른다. 그리고 그게 불안했어요. 촬영용 무선 충전에 대면은 충전이 이렇게 직선이니까 이게 대각선으로 닿는 거야. 이게 존나 거슬려. 간당간당 충전이 되기는 돼. 근데 존나 거슬려. 카메라 계산할 것 같아 진짜. 케이스 안 끼냐고? 나는 이 카메라 케이스만 끼고 생폰으로 쓸 거예요. 내가 케이스를 안 끼는 이유는 뭐냐? 이거 깨지지? 깨지고 금가고 할 때쯤 되면은 핸드폰에 대한 애정이 없어져갖고 그런갑다 하고 써요. <laughs> 니들이 애지중지하고 이쁘고 아낄 때는 그때까진 건강해. 금가기 시작한다? 네가 애정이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최대한 이쁠 때 더 이뻐해주는 마음 나쁘지 않죠? 아, 이게 대박이야 얘들아. 내가 사실 아이폰으로 넘어온 가장 큰 이유, 다이내믹 아일랜드. 요거 보여? 요게 지금 새로 생긴 거잖아 얘들아. 뭔지 알지? 요거 때문에 넘어온 거거든? M자 탈모가 없어지고 요게 생겼어요. 이 알약이. 아, 보세요. 이게 노래를 만약 틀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위로 들어감! 이퀄라이저 보여? 이퀄라이저? 이거 진짜 노래 음향에 맞춰갖고 이퀄라이저 움직이는 거야. 개쩔지? 앨범 표지랑 색깔을 맞춰줘. 앨범 표지 주황색이라 주황색인 거임. 그러니까 이게 사실 눈속임이거든요? 가운데 이 알약을 못 없애는 건데 삼성은 씨발 화면 안에 카메라를 집어넣어. 디스플레이 안에 여기 색깔이 나오는데 그 안에 카메라가 있다고. 근데도 별론데? 이 소리 듣는데 눈속임 장치 이거 하나 넣어놨더니 야, 이거는 혁신입니다. 푸숑빠숑. 이 알약불을 길게 누르면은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건 이 애니메이션이에요. 볼렁하고 볼렁하고 줄어든 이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사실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갖고 어? 삼성이랑 다른데? 이런 느낌이 받아. 어, 뭐지? 예쁜데? 이걸 여기서 받아. 이 씨알데기 없는 거였어. 이게 사과쟁이들이 말하는 감성이었나? 아이폰 쓰면서 이제 느낌 몇 시간 안 써보긴 했는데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뭐냐, 첫 번째, 일단 이뻐요. 이런 게 이뻐. 아까 얘기했던 이런 애니메이션들. 그리고 이 마감이 잘 돼 있어. 이 맨질맨질한 감성. 여긴 또 이게 빳빳하고 이게 되게 이쁘고요. 근데 좀 불편한 거, 첫 번째, 밀어서 잠금 해제. 아이폰이 밀어서 잠금 해제 언제부터 없어졌냐? 밀어서 딴 거 나와. 존나 열받아 죽겠어 이거. 삼성은 옆으로 밀어도 되거든. 끝에서부터 밀어 올려야 되는 게 존나 열받아요. 그리고 카메라 킬 때 삼성 쓰는 사람들은 전원 버튼을 두 번 딱딱 누르거든요. 셀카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딱딱딱딱 계속 눌러. 왜 안 켜져 씨발, 왜 안 켜져? <laughs> 그 다음 또 이제 삼성 쓰다 불편한 점 뭐야? Face ID. 요거는 솔직히 좀 불편한 것 같아. 삼성은 지문인식이잖아. 얘는 면상인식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삼성 같은 경우는 자다가 그냥 엄지손가락에 딱 올려놓고 열리면 이제 보면 된단 말이야. 얘 같은 경우는 메일로도 할 수 있는 얘기를 굳이 얼굴 보고 미팅하자는 꼰대 거래처 사장님 같아. 굳이 그냥 이러고 봐도 되는 거를 얼굴 보여줘야 돼. 그것도 이불로 가리면 안 돼. 이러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한 번 해야 열어줘. 마스크 쓰고 해도 돼요. 되긴 되는데 마스크 쓰고 안경 쓰고 모자 쓰니까 애가 20% 확률로 열어주더라고. <laughs> 요거는 뭐 익숙해지겠죠?
춘다. 감성은 살아있지만 그래도 조금 불편한 게 어느 정도 있습니다. 삼성보다 애플이 성능도 좋아, 디자인도 이뻐. 근데 못 넘어간 이유가 뭐야? 삼성페이야. 이 삼성페이의 부재 지금 반나절 썼는데 엄청 크게 느껴요 진짜. 내가 이거랑 적응하려고 요거를 메인폰으로 지금 썼거든요. 지금 개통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폰을 핫스팟을 키고 요거랑 연결하고 요거를 메인폰으로 썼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식당에서 계산하려고 그럴 때 요걸로 계속 밑으로 올리다가 어? 맞다. <laughs> 편의점 들어가서 계속 올리다가 어? 맞다. 이거를 오늘 하루 반나절 동안 10번을 했어. <laughs> 삼성페이가 은근 편했던 거야. 하여튼 요거는 조금 불편합니다. 앞으로 부재가 좀 많이 느껴질 것 같고, 통화 녹음은 통화 녹음 어플 유료로 찾았어요. 한 달에 10,000원씩 내면 되는데 통화 품질이 병신 같다 그래갖고 그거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 인간을 못 믿기 때문에 모든 통화를 녹음하는데 10,000원 내 가치가 있는지 써봐야 될 것 같고, 애플페이 들어온다는데 이제 한국의 애플페이는 문제가 뭐냐면은 NFC 방식만 이용해서 마그네틱 방식이 안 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거의 90% 이상 다 마그네틱 방식만 사용하기 때문에 동네 슈퍼, 동네 식당에서 못 써먹어요. 편의점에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애플페이는 좀 기다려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 또 씨발 개불편한 거 있어. 진짜 의외의 복병으로 불편했던 건 뭐냐면은 백그라운드 앱. 삼성 같은 경우는 전체 지우기 누르면 싹 지워지잖아. 요거 하나씩 지워야 돼. 하나씩 아니고 두 개씩도 지울 수 있는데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삼성은 한 번에 지워지는데. 요거는 좀 불편해. 또 이제 내가 지금 이걸로 통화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통화 목록에 이제 통화 목록 누르면 원래 정보가 뜨잖아요? 근데 아이폰은 통화 목록 누르면 바로 전화가 걸리는데 <laughs> 목록을 누르면 바로 전화가 걸려갖고 이거는 개빡친 것 같기는 해. 왜냐? 그런 경우 있잖아. 주머니에 터치 몇 번 되면 이 수많은 목록 중에 한 명만 터치해서 통화가 걸리는 거야. 주머니에서 얼굴 안 보이잖아. 안 걸어놓고 쓰는 사람도 있잖아.
여보세요? 누구세요? 미진이? 내가 전화를 했어? 잘 지냈고. 전화를 했어?
진짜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잖아.
아니야.
아우 씨발 소리만 들어도 어색해. 그만해! 아 그리고 액션 모드 궁금하다고? 아 맞아, 새로운 게 생겼더라고. 이게 뭐냐면은 카메라 이제 뛰는 거 봐봐. 내가 잠깐만, 내가 너무 지랄맞게 흔들었어. 기다려봐. 좌우로 존나 흔들어갖고 딱 뛰는 정도로만. 자, 보시면 여러분들 그렇게 지랄맞게 흔들었는데 이 정도 그냥 뛰면서 찍는 정도면은 이거 이렇게 많이 안 흔들립니다. 이거 끄고 찍죠? 끄고 찍으면 지랄 나요 진짜. 내구성 물어보셨는데 제가 지금 반나절 썼는데 내구성 테스트를 어떻게 해봐요? <laughs>
아이폰 더위와 추위에 민감하다던데 진짜인가요?
죄송한데 저 반나절 썼다니까. <laughs> 그 반년은 써야 돼요. 더위 추위를 하려면. 아 요즘은 안 그런다네요. 오래 쓰신 분이. 배터리는 오래. 야, 나 이거 쓰던 사람이야 씨발. 야, 이거 쓰다가 이거 써봐. 배터리 씨발 이 새끼 존나 오래가. Z 플립에서 아이폰을 넘어온 가장 큰 이유는 뭐냐? Z 플립 쓰는 사람들 진짜 다 알 거야. 뭐냐? 쇼츠 볼 때 양옆이 잘려. 거의 쇼츠 글씨 다 차렸으면 양옆이 한 두 글자 정도 잘려요. 존나 잘려 진짜. 그냥 팔다리 잘려갖고 이러고 몸통만 이러고 나온다. <laughs> 그래서 이걸로 넘어왔는데 아이폰도 살짝 잘리더라고. 하지만 얘만큼은 안 잘려.
와쇼츠 양.
그건 개죽 같아서 바꿨어요. 그건 고쳐주질 않더라고.
여하튼 이거 어디서 샀냐면 저는 지금 빨리 산 이유가 미국에 사는 지인한테 이제 허블렛이라고 유튜브 하는 친구 있는데 그 친구 이제 미국에서 사는 뭐 이제 토크나 썰이나 브이로그 같은 거 유튜브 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고생해서 사줬어요. 환율적인 부분에서 그 친구가 좀 많이 나한테 좀 해줬어. 자기는 어차피 미국에서 월급을 받으니까 형 환율 생각하지 말고 환율 좀 싸게 해주겠다 이래갖고 개선해보고 사줬거든요, 그 친구가. 그래서 유튜브 홍보를 좀 해줘야 돼. 허블렛이라고? 우리 허블렛이가 사줬습니다. 마지막 단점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아이폰의 마지막 단점, 에어팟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애플 워치 사야 될 것 같아. 갤럭시 쓸 때는 갤럭시 워치, 뭐 갤럭시 기어핏, 버즈 이런 거 살 필요를 못 느꼈거든? 아이폰 사니까 이게 강하게 느껴져. 일단 이 기본 어플부터가 시계 어플이 존나 이쁘게 있어가지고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막 애플 피트니스 막 이런 거 기본 어플로 박혀 있으니까 존나 사야 될 것 같아.
지금 사전 예약 중인 거.
막 맥북도 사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대박이야. 삼성 노트북 쓰고 거기다 버즈 연결해서 듣잖아? 동영상 보지? 진짜 입을 벌리면은 0.2초 뒤에 아 소리가 나. delay가 존나 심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친구 에어팟으로 친구 맥북으로 작업을 해봤는데 그런 거 1도 없더라. 그래서 조금 땡겨 지금. 자, 여튼 아이폰 자랑 여기까지 해보고 만약 더 써보고 치명적인 단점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좋아하고 진짜 갤럭시가 이렇게 병신으로 보인다거나 하면은 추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조회수가 잘 나오면 또 찍고요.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